교통부터 인프라까지 명품 프리미엄 입지를 갖춘 인천 불로지구의 일군 브랜드 아파트 힐스테이트 불로 포레스트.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전용 면적 84제곱미터로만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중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A타입 먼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A타입은 총 442세대 제공으로 채광과 환기가 우수한 판상형 4베이의 맞통풍 구조로 공간 활용도 높은 평면 선택제, 넓은 드레스룸까지 확보되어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블루 포레스트의 가장 많은 공급량을 가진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A타입 바로 들어가 보시죠. 와, 현관부터 이렇게 그레이와 라이트 베이지 컬러가 들어가 있으니까 굉장히 화사하고 깔끔하네요.
너무 밝고 화사합니다.
그리고 입구 쪽에 저렇게 전신 거울이 딱 들어가 있으니까 나가기 전에 옷매무새를 가다듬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게다가 양쪽으로 손잡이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전부 다 수납장을 의미하는 걸까요? 짜잔!
어머나!
자, 이렇게 사계절 신발을 보관할 수 있도록 많은 수납 공간이 배치되어 있고요. 밑에는 하부장도 튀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들을 배치해 놓기 좋겠죠.
굉장히 편하겠네요. 거울 뒤쪽으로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넉넉하게 들어있네요. 우산을 꽂을 수 있는 우산 꽂이도 있고요.
네.
그리고 옷에 묻어있는 먼지를 흡수해주는 빌트인 클리너도 들어가 있어요. 어머! 먼지가 쏙쏙 빨아들이는 것 같아요. 아, 좋다.
야.
와, 그리고 HEPA 필터가 들어가 있는 에어샤워 시스템도 여기 들어가 있네요. 짠!
야, 정말 넓다.
네, 넓고 깊은 현관 팬트리입니다. 3면 모두가 천장까지 선반 시설로 꽉꽉 채워져 있네요.
아래쪽은 부피가 큰 물건들도 쉽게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야외 용품이나 레저 용품 정리하기가 쉽고 실내에 보관하기 애매한 물품들은 현관 팬트리로 고민 해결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현관 필수 장치죠. 중문 슬라이딩 도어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중문 같은 경우에는 유상 옵션으로 선택해 보실 수 있고요. 중문을 선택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 소음이나 먼지를 차단하는 데 좋겠죠?
자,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바로 옆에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네요.
네, 일괄소등 스위치는 외출 시에 터치 한 번으로 일괄소등 제어와 함께 엘리베이터 호출까지 가능하니까 굉장히 편리합니다.
현관 바로 옆은 공용 욕실입니다. 전체적으로 밝은 톤의 산뜻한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욕조도 넓고 거울 크기도 넓어요.
맞아요. 이건 그냥 거울이 아니에요. 옆으로 밀어보면 짜잔! 수납 공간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 화장지나 수건 등 갖가지 욕실용품을 다 보관하게 해도 끄떡없는 구성이죠.
욕실장과 비누턱 사이가 30cm나 되어서 키 큰 제품들도 수납이 가능하고요. 헤어드라이기나 고데기 같은 용품 쓸 때 편하도록 매립형 콘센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조 위에도 이렇게 코너 선반이 있어서 샤워용품 놓기에 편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욕실은 기본형입니다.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욕실 특화형은 84제곱미터 B타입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어디선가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빛이 들어오는 것 같지 않으세요?
아, 위쪽을 한번 봐주세요. <laughs> 은은한 조명에 픽처레일 일체형 간접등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너무 은은하죠? <laughs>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세라믹 타일에 아트 월이 들어가서 훨씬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네. 네.
기본형 타일보다 타일 사이즈가 더 커져서 더욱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있어요. 네, 다음은 대망의 침실입니다. 아늑하고 따뜻한 분위기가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벽면을 가득 채운 창문도 눈에 띄는데요. 4베이 판상형답게 채광도 남다릅니다.
천장을 보면 유상 옵션 선택 시 만나보실 수 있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네요. 천장에 있으니까 침실 공간을 더욱 넓게 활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 눈을 사로잡은 게 또 하나 있습니다. 이 큰 슬라이딩 도어는 뭔가요?
아, <laughs> 그럼 한번 열어서 확인해 볼까요?
네. 야, 방이 하나 또 있네요.
네, 놀라셨죠? 안쪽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침실 두 개를 통합한 형태였군요. 여기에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함으로써 각 공간을 분리해 볼 수도 있고요.
한쪽은 침실 공간으로 쓰고 또 이쪽은 아이들 놀이방으로 분리해도 너무 좋죠.
어머, 여기 문이 하나 더 있는데 당연히 붙박이장이겠죠?
우리 한번 열어볼까요?
야, 드레스룸이 또 있네요. 충분히 여유 있는 공간으로 의류 관리기를 넣을 수 있는 공간도 구비되어 있고요.
서로 각기 다른 높이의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어서 얇은 옷부터 두꺼운 옷까지 수납하시기 참 좋겠죠? 안쪽으로 보시면 전신 거울까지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유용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구성은 유상 옵션 선택 시 보실 수 있는 타입인데요. 침실 2와 3을 통합한 공간 특화형으로 슬라이딩 도어와 드레스룸이 설치됩니다. 그 밖에 침실 2와 3이 분리된 기본형과 통합형, 유상 옵션 선택이 가능한 멀티 라운지형의 옵션도 있으니 개인 라이프 생활에 맞게 침실 선택이 가능합니다.
네, 이번에는 주거 공간의 핵심, 바로 거실입니다. <laughs> 굉장히 산뜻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나죠.
네.
창이 이렇게나 크게 들어가 있어서 이 통풍이나 채광에도 굉장히 유리합니다.
게다가 저희가 아까 복도에서 봤던 art wall과 picture rail이 이렇게 거실까지 쫙 연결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아트 월은 고급스러움을 연출할 수 있는 세라믹 타일로 시공됐는데요. 지금 보시고 있는 아트 월은 유상 옵션 시 만나보실 수 있는 확장형 아트 월입니다. 확장을 원하지 않을 시 거실 앞면만 설치 가능하고요. 기본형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며 확장 옵션 선택 시 세라믹 타일로 시공됩니다.
게다가 거실이 더욱더 넓어 보이는 이유, 바로 우물형 천장구인데요. 기본 2.3m에서 10cm를 더 높인 2.4m로 거실의 개방감까지 더했습니다. 게다가 우물 천정의 조명도 좀 확인해 보세요.
유상 옵션 선택 시 가능한 거실 우물천장 리니어 조명인데요. 우물천장부터 안방, picture rail 일체형 조명까지 일괄 설치됩니다. 네, 이번에는 아래를 좀 봐주세요. <laughs> 유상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고급 마감재의 원목 마루입니다.
자, 다음은 제가 너무너무 기다렸던 주방입니다. 깔끔한 디자인의 넓은 다이닝이 개방감을 한층 높여주는데요. 그런데 이 주방 입구에 있는 이 공간은 뭐죠? 마치 고급스러운 전신 거울 느낌이기도 하고요.
아, 그래요? 너무 예쁘죠? 짠! <laughs>
너무 예쁘다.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와인부터 그릇까지 다양한 식기들을 수납할 수 있는 복도장입니다. 네, 먼저 천장 위쪽을 보시면 헤파 필터가 장착된 천장형 공기청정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센서 일체형 제어기가 함께 설치되어 실내 공기질을 감지하고 온도 제어도 가능해지니까 이 점도 함께 참고 부탁드려요.
짜잔.
네, 이렇게 여유 있는 공간과 또 넉넉하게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선반까지 가득 차 있습니다.
어?
여기도 한번 열어보실래요?
왜요, 왜요? 뭔데요? 설마? 야, 여기까지 팬트리가 또 있다고요?
창문이 있으니까 습기 걱정이 없어서 식자재를 보관하시기 좋겠죠?
또 팬트리가 슬라이딩 도어와 가구 도어 디자인으로 각각 적용되어 있어서 되게 심플하면서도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네요.
지금 보고 계신 구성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다목적실 수납 강화형 상품입니다. 다목적실 선택형 중 복도 팬트리가 결합된 세컨 키친형 상품도 있는데요. 선택하지 않을 시 기본 다목적실이 제공됩니다.
네, 조리 공간도 한번 꼼꼼하게 살펴볼게요.
네.
디귿자 형태의 주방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고 조리 동선도 효율적입니다.
게다가 싱크볼 앞에는 이렇게 채광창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일반 미닫이창에 비해서 굉장히 와이드하고 넓고 길죠. 설거지하시면서 바깥 풍경 살피기에도 좋고요. 놀이터에 있는 아이들도 살펴볼 수가 있겠네요.
네, 한번 상하부장도 열어볼까요? 이렇게 열어보시면 정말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숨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포인트는요, 바로 조명입니다. 손을 한번 갖다 대보실래요? 아, 불이 켜져요.
와!
너무 신기하죠? <laughs>
이 조명만으로 주방의 분위기가 확확 바뀌네요.
맞아요. 이렇게 리모컨으로도 조절하실 수가 있거든요. <laughs> 메인 주방 상하부장 간접 조명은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야! 그레이 계열의 주방 상판과 벽 마감재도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주방 벽은 유상 옵션으로 만나실 수 있는데요. 기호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방 발코니 공간도 확인해 볼까요?
네, 지금처럼 세탁기와 건조기를 배치하기 좋겠죠. 큰 창호 덕분에 통풍도 원활하고 습기 걱정도 없습니다. 또 에너지 절감에 도움되는 고효율 condensing 보일러도 함께 설치됩니다. 네, 이번에는 부부만의 공간, 넓은 공간의 침실 1입니다.
와, 정말 아늑하고 편안한 분위기인데요.
네, 화사하면서 편안한 분위기가 너무나 인상적인데요. 자, 이 공간에는 별도로 가구를 놓지 않아도 되는 팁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네? 뭔가요?
<laughs> 정답은 바로 붙박이장입니다. <laughs>
야, 이 정도 넓으면 사계절 옷을 다 보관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붙박이장은 침실의 필수 옵션이기도 하잖아요. 유상 옵션으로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나 넓고 깔끔한 붙박이장을 가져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제일 먼저 발코니 공간이 눈에 띄는데요.
위에 보이는 전동식 빨래 건조대는 확장 시 기본으로 제공드립니다.
지금 제 레이더망에 포착된 이곳, 바로 파우더룸이죠.
<laughs> 맞습니다. 여자라면 꼭 갖추고 있어야 할 파우더룸인데요. 요즘 대세인 입식 형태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수납 공간도 많고요. 또 거울 뒤쪽으로 보시면 선반도 빼곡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또 향수나 액세서리 보관하기에도 용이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어디를 한번 확인해 봐야 될까요?
바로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 깊은 선반이 있어서 이불이나 부피가 큰 옷들을 수납하기에도 용이하고 가방이나 예쁜 소품을 보관하기에도 편리합니다.
부부 욕실도 안 볼 수 없죠. 공용 욕실과 다르게 이렇게 샤워 부스가 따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또한 거울 뒤의 수납 공간은 공용 욕실과 동일한 형태고요. 침실 1의 욕실 또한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특화된 디자인의 형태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불로 포레스트 84제곱미터 A타입 꼼꼼하게 살펴봤는데요. 활용도 높은 공간 구성과 특화된 공간 옵션이 눈에 띄었습니다.
저는 뭐니 뭐니 해도 이 디테일, 조명을 활용한 공간 연출과 디자인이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요. 이게 바로 일군 브랜드의 위엄이 아닐까 싶고요. 힐스테이트 블루포레스트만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세대 공급수가 가장 많은 만큼 많은 수요자분들께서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세한 사항은 모집 공고나 분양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힐스테이트 불로 포레스트 84제곱미터 A타입이었습니다.